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교회를 세우는 귀한 은총으로 늘 승리하는 가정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가정교회 쉰두 번째 시간입니다. 마땅히 감사할 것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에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아멘. 사람이 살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감사를 표시하면 그만큼 다른 사람에 배려하고 호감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누가 나에게 호의를 베풀었다면 고맙다는 인사 한마디 없이 그 사람의 말을 하지 않으면 다시 호의를 베풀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참 어렵겠습니다. 그러나 누가 내게 아주 작은 호의를 베풀었을 때에 감사하다고 한다 그러면 좋은 인상을 갖게 할 것입니다. 사실 믿음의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풀어 줄 수 있는 사람이고 누구에게나 감사를 표수, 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하나님께도 감사하지만 이웃에게도 감사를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이웃사랑의 방법이기도 하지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항상 감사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주 작은 교회지만 그들이 서로 사랑하고 이웃에게 호의를 베풀면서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방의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덕에 지역 사람들이 교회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이 선한 일을 하는 사람, 착한 사람인 것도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교회를 핍박하는 일을 중단합니다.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을 경계하다가 경계심을 풀고 접근합니다. 함께 믿음의 생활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겨서 전도의 기회가 열리, 기회가 열리기도 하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성도들의 모습은 다른 이에게 감사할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보고 마땅히 감사했습니다. 감사가 당연한 것다는 의미이죠. 어떤 이유에서 감사가 당연했겠습니까? 먼저는 하나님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람들을 택하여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처음부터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좋아하고 또 택하셨음을 고백하신 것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을 방문할 때에 만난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마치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로 보였습니다. 그들이 바울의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바울의 선교를 도왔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핍박을 피해서 잠시 다른 곳에 갔는데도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여전히 믿음의 생활을 하며 그들의 아름다운 믿음과 선행이 다른 지역에까지 퍼져가는 것을 볼 때에 바울에게는 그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으로 믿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보기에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거룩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바울이 기뻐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성령에 의해 거듭나면 그의 영적 존재가 거룩해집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영혼인데 거듭남으로 다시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거룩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선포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의가 나타나 의가 나의 의가 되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거룩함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 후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게 되는 거룩한 삶이 되어지죠. 무엇인가 행함으로 의를 얻는 것이 아니고 이미 의인이 되었으므로 의인에 걸맞는 생활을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또 감사하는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람들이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진리를 믿게 하십니다. 그 진리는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복음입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이는 사람, 이 진리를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방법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주셨습니다. 진리는 곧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의 진리를 통해서 사람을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나는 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 진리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진리 위에 섰습니다. 그들이 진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듣고 교인들의 믿음과 생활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우리도 누구 살면서 누군가에게 감사를 표시할 수 있고 누군가의 마음에 감사가 넘치게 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의 사람들이 바울의 마음에 감사가 넘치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아름다운 믿음의 생활을 함으로 교회의 목회자, 예전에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 만났던 목회자, 어린 시절에 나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의 마음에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며 진리를 믿어 구원을 받게 하셨으니 우리의 이런 신앙을 생각하고 누군가 하나님께 감사할 것입니다. 우리 역시 다른 사람의 신앙 모습을 보고 감사한 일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더불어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는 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그 구원의 감격 속에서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이웃에게 나타내 보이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참으로 이 감사 생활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덕이 되고 또 전도의 기회가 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동수원교회 성도들의 가정도 이렇게 감사가 넘침으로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고 또 전도할 기회를 얻게 하시고 감사가 퍼져나갈 수 있는 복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특별히 맥추 감사주일인데 주일에 하나님께 더욱 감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